비트코인은 뭐 다른 거 다 떠나서 한 가지 약속드릴 수 있는 거는 금값이 올라가는 이유가 뭐냐면요. 이러다 경제가 폭락해서 내 주식도 망할 가능성이 되게 높다고 생각해요. 안녕하십니까. 다섯 살도 이해하는 경제 오이경이라고 합니다. 오늘 드디어 마지막 부분입니다. 파트 오거든요. 무슨 마지막 부분이냐면요. 그 제 동영상을 꾸준히 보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제가 사람들이 두려워하는 다섯 가지 이유에 대해서 말씀드렸어요. 이러다 경제가 나중에 폭락해서 내 주식도 이렇게 폭락하는 거 아니냐 두려워하는 이유 다섯 가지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는데요. 첫 번째 두려워하는 이유는 미국 빚이 워낙 많은데 오경 원 정도 되거든요. 다 갚을 수 있을까? 이런 걱정이 있고요. 이거에 대비하기 위해서 미국의 건강한 사채를, 기업 사채 사는 것도 나쁘지 않겠다라고 기사가 그 제시를 했었습니다. 물론 이거 듣고 바로 미국 회사채 사는 거는 이렇게 그렇게 추천은 드리진 않습니다. 두 번째로 뭐냐면 이제 에이아이 버블이 터지면 어떡하냐라고 돼 있는데 여기서 해결책은 뭐냐면요. 에스앤피 오백에 투자를 하면 그 리스크를 좀 줄일 수 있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세 번째는 무슨 얘기를 했냐면요. 미국하고 중국하고 갈등이 심해지면 어떡하냐라고 얘기를 했었는데 이때는 미국의 에이아이 방산회사 아니면 드론 회사에 사는 것을 기사가 추천을 했고요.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너무 비싸서 추천하지 않았습니다. 네 번째는 스태그플레이션인데요. 어, 스태그플레이션은 경기가 안 좋은데도 불구하고 이제 물가가 올라가는 현상이죠. 이럴 때는 어떻게 대비하냐? 좋은 주식, 뭐 꾸준히 돈 버는 주식, 아니면 금, 부동산 뭐 이런 데 투자하면 대비를 할 수 있다. 이런 얘기를 했었고요. 더 궁금하신 거 있으면 동영상을 시청해 주시면 되고요. 오늘 드디어 마지막, 마지막으로 무슨 얘기를 할 거냐면요. 사람들이 두려워하는 이유는 바로 달러가 약해지는 거 아닌가 라고 사람들이 두려워하고 있습니다. 달러가 약해지는 이유는 이제 두 가지 이유가 있는데요. 첫 번째는 신뢰가 떨어지기 때문입니다. 두 번째는 왜 그러냐면요. 공급이 무제한이기 때문입니다. 일단은 신뢰부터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신뢰가 떨어지는 이유. 달러가 신뢰가 있었던 이유는 왜 그랬냐면요. 금으로 거래할 수 있었거든요. 그 미국에, 미국의 금 창고가 이렇게 있으면요. 제가 달러를 받고 싶으면요. 내 금을 여기다 내고 달러를 이렇게 받을 수 있거든요. 그게 시스템화가 되게 잘 돼 있었어요. 그때 당시에는. 그래서 예를 들어서 영국도 금을 주는 대신 달러를 받는 경우가 있었습니다. 그게 이제 미국이 전 세계에서 대빵이기 때문에 그게 가능했었거든요. 근데 무슨 일이 있었냐면요. 이 차 대전이 있었고 베트남 전쟁이 있었어요. 베트남 전쟁 때 어떻게 했습니까? 그 달러를 엄청나게 많이 쓴 겁니다. 베트남 전쟁 때. 그래서 이제 다른 나라들이 불안해가지고 프랑스라든지 아니면 영국이라든지 뭐라고 했냐면요. 야, 우리가 맡겨놓은 그 금 창고 있는 그 금 있잖아. 그거 다시 나한테 줘. 나 불안해서 못하겠어. 내가 가지고 있는 달러 다시 돌려줄 테니까 내 금 다시 내놓으라고 이렇게 얘기를 한 거예요. 이때 이제 미국이 깡패 같은 짓을 합니다. <laughs> 무슨 깡패 같은 짓을 하냐면요. 천구백칠십일 년인가? 그 닉슨 대통령이 무엇을 선언했냐면요. 금하고 그 달러로 거래하는 거 다 없애버릴 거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아니 씨, 말이 되나 이거? 금을 미리 맡긴 사람은 어떡하라고. 근데 이제 달러를 줘서 금은 너희들, 너희들은 더 이상 못 받는다. 금 이런 거 다 없애버리고 달러가 그냥 이게 그 세상에 돌아가게끔 그렇게 만들 것이다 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달러를 신뢰할 수 있었던 이유는 이제 금으로 바꿀 수 있었기 때문이지 않습니까? 근데 이제 그 닉슨이 그 이거를 없애면서 무엇을 그 선언했냐면요. 이제 미국 달러가 미국의 신뢰를 바탕으로 미국이라는 나라 자체의 신뢰가 있기 때문에 달러가 이제 신뢰를 유지를 할 수 있게끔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뭐 이론적으로. 그래서 금 이런 담보 없습니다. 그냥 오로지 미국 신뢰를 믿고 그 사람들이 달러를 사용을 하고 있거든요. 근데 지금 최근에 이제 미국 신뢰가 이제 많이 없어졌습니다. 왜 그러냐면 이제 언제부터 시작했냐면요. 우크라이나 전쟁 때 그 제일 컸거든요. 이제 러시아가 온라인 창고 안에, 온라인인다 참고로 온라인 창고 안에 자기네들이 달러로 바꾼 돈이 되게 많았었어요. 달러로. 그런데 이제 우크라이나 전쟁이 터지니까 이제 미국에서 우리 말을 들어라 라고 했어요. 근데 러시아에서 야, 우리 안 들을 거야. 네 배째라 라고 한 거예요. 그래서 미국이 그래? 그러면 네 창고에 있는 달러 있잖아. 이거 무효를 시킬 거야 라고 한 겁니다. 미국에서. 그래서 이거를 듣고 있었던 중국이라든지 인도라든지 자기네들도 야, 우리도 창고에 달러가 이렇게 있는데 우리도 똑같이 이거 무효가 되는 거 아닌가? 이게 효능이 없어지는 거 아닌가? 이거 안 되겠다. 빨리 이거를 금으로 바꾸자 라고 얘기를 한 겁니다. 그래서 이천이십이 년 후반부터 이제 우크라이나 전쟁 이후로부터 금값이 그래서 엄청나게 폭등을 합니다. 정확하게 이천이십삼 년부터 금값이 엄청나게 폭등해요. 이것 때문에 결국에는 중국하고 인도가 금을 엄청나게 많이 샀고, 그리고 뭐 티엠아이인데 폴란드도 금을 좀 이렇게 많이 샀다고 해요. 아무튼 금을 사는 나라가 엄청나게 많았기 때문에 금 가격이 엄청나게 폭등을 합니다. 또 이제 무슨 일이 있냐면요. <laughs> 예, 또 트럼프가 또 나올 수밖에 없는데요. 트럼프가 이제 관세를 엄청나게 올리다 보니까 그러면 관세를 올리면 어떻게 됩니까? 미국의 신뢰가 떨어지지 않겠습니까? 그럼 달러에 대한 신뢰도 이제 떨어지게 될 수도 있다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겁니다. 트럼프가 이렇게 계속 이상한 짓을 하면 그 예를 들어서 뭐 중국이라든지 뭐 러시아라든지 이런 나라들이 야, 얘하고 거래하지 말고 우리끼리 합쳐서 뭘 하자라고 해가지고 달러가 뭐 약해질 수도 있다. 뭐 이론적으로 뭐 그렇습니다. 그래서 달러 쓰지 말자라고 얘기를 한 거거든요. 왜냐하면 역사적으로 그 달러를 무시할 수 없는 이유가 뭐냐면요. 전 세계적으로 기름을 거래할 수 있는 방법은 달러밖에 없습니다. 달러를 사용을 해야지만 기름을 사거나 팔 수 있거든요. 이거는 룰입니다. 이제 세계가 정한 룰이에요. 굳이 티엠아이인데 이제 미국하고 사우디하고 무슨 그 조약을 맺었냐면요. 미국이 야, 사우디 있잖아. 석유는 무조건 달러로만 거래를 하게 해줘. 그 대신 그 국방 있잖아. 너희 그 나라 그 보호 필요하잖아. 왜냐하면 사우디도 이란도 있고 적들이 되게 많거든요. 주변에. 내 군대로 너 방어해줄게 라고 한 거예요. 미국이 그렇게 먼저 약속을 했어요. 근데 미국이 깡패짓을 했어요. 뭐냐면요. 서서히 국방을 예산을 줄어들고 병사를 이제 사우디에서 좀 나가게 해요. 그래서 사우디 입장에서 어떡하겠습니까? 열받죠. 그래서 최근에 무슨 일이 있었냐면요. 사우디하고 이란하고 얘네도 참고로 원수예요. 사우디하고 이란하고 중국하고 모여가지고 이렇게 그 계약을 맺었거든요. 야, 우리 석유를 굳이 달러로 하지 말고 중국 돈 위안화로 하는 거 어때? 라고 해가지고 모이게 됐어요. 이런 경우가 달러가 약해질 수도 있겠다라는 신호 중 하나거든요. 달러가 신뢰가 이렇게 그 없어지면서 이런 일들도 발생하고 있거든요. 근데 게다가 한술 더 떠가지고 트럼프는 관세를 통해 가지고 다른 나라 돈에 이제 도둑질을 하고 있죠. 아, 정말 답답한 상황입니다. 이렇게 그 설명을 하는데 아무튼 이게 신뢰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뭐냐면요. 공급인데요. 미국 달러는 기축통화라는 거를 이제 아셔야 됩니다. 기축통화라는 게 말씀드렸듯이 전 세계 이제 가장 중요한 돈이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달러가. 기축통화다 보니까 모든 무역 있지 않습니까? 이제 다 달러로 거래된다라고 해서 미국이 제일 강하니까 우리가 달러를 기축통화 만들어서 다른 나라에서 거래를 할 때도 이제 달러를 사용한다. 이렇게 그 만들었거든요. 그래서 달러가 가장 파워가 세요. 기축통화다 보니까. 그리고 미국은 사실 이 기축통화를 그 유지를 하려고 진짜 별의별 짓을 다 합니다. 이게 미국 입장에서는 가장 중요하거든요. 이래야지 미국이 가장 강한 나라로 유지를 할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기축통화라는 것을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그 공급을 무한이라고 하지 않습니까? 코로나 때 사람들이 집에만 계속 있잖아요. 집에 계속 있으니까 미국에서 보조금을 막 줬거든요. 너네들도 먹고 살아야지 하면서. 근데 보조금을 그냥 주겠어요? 돈을 인쇄를 하면서 이제 보조금을 채워줬거든요. 자, 그래서 이제 달러를 인쇄를 엄청나게 많이 했어요. 그러면 어떻게 되냐?
공급이 올라가죠. 공급이 올라간다는 뜻은 달러의 수가 전 세계로 훨씬 더 많아집니다. 그러면 희귀하지 않잖아요. 그럼 가치가 떨어지겠죠. 달러가 가치가 떨어지면 어떻게 되는지 챗지피티로 기사 내용을 좀 정리했는데요. 그걸 읽으면서 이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이런 일이 생기면 사람들 어떻게 해야 되냐? 당연히 금을 사는 게 제일 좋죠. 왜냐하면 달러는 공급이 무제한이에요. 왜냐하면 계속 인쇄할 수 있으니까 부족할 때마다 그러면 가치가 계속 떨어지겠죠. 하지만 금은 공급이 제한적이에요. 왜냐하면 땅에 있는 금이 제한적이기 때문에 금을 다시 만들 수 없어요. 공급이 제한적이기 때문에 가치가 올라갈 수밖에 없다. 달러는 가치가 내려가겠지만 이제 금 가격이 그래서 엄청나게 오른 겁니다. 금값이 올라가는 이유가 뭐냐면요. 지폐, 이게 신뢰가 떨어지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공급이 계속 무제한이기 때문에 그래서 금이 확 올라가는 겁니다. 아무튼 금은 예전 세상에서 가장 믿을 수 있는 보물이고 돈이 흔들려도 금은 남아있다. 아무튼 그래서 중국이 이십일 톤을 샀고 지금은 이천삼백 톤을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중국이. 그래서 사람들이 이제 미국에 대해서 신뢰를 안 하다 보니까 미국 국채도 잘 안 사고 있고, 아, 이것도 설명하면 시간이 길어지니까 넘어가겠습니다. 만약 이것도 궁금하시면 댓글에 남겨주세요. 그리고 이 상황에서 금 말고 무엇을 추천했냐면요, 비트코인을 추천했어요. 비트코인은 뭐 다른 거 다 떠나서 한 가지 약속드릴 수 있는 거는 비트코인은 일단 공급은 제한적이에요. 왜냐하면 비트코인은 컴퓨터가 그렇게 설정을 했거든요. 컴퓨터 설정했으니까 절대, 아니 물론 절대는 아니지만 이 공급을 바꿀 수가 거의 없어요. 그냥 불가능이죠. 이것에 대해서 또 설명이 필요하면 또 이제 댓글에 남겨주세요. 아무튼 그 핵심은 뭐냐면요, 비트코인은 공급이 제한적이다. 그래서 달러가 가치가 떨어질 때는 비트코인이 사면 안정적일 수도 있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죠. 비트코인에 대해서 또 할 얘기가 되게 많아요. 제가 왜 그 비트코인에 대해서 신뢰를 안 하는지, 공급은 제한적인 거는 사실이거든요. 그거는 사실이에요. 그건 인정해요. 근데 이제 우리가 돈이 왜 필요하겠어요? 돈은 우리가 쓰려고 소비를 하기 위해서 돈이 필요하지 않습니까? 근데 소비 어떻게 하려고? 물론 지금은 그 소비를 하기 위해서 이제 비트코인하고 흔히 뉴스에서 보는 이 스테이블 코인하고 바꿀 수 있게 마련한다고 하거든요. 근데 스테이블 코인이 뭐냐면요, 온라인 돈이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요. 일 달러가 지폐로 있으면 이게 일 달러 스테이블 코인으로 똑같이 바꿀 수 있다. 이거를 유에스티라고 하거든요. 비트코인에서 예를 들어서 삼만 달러인데 그 환산하면 이제 이거를 삼만 유에스티로 바꿀 수 있으니까 이거를 트럼프는 이거를 이제 우리가 물건 살 때 쓰고 뭐 부동산 살 때 쓸 수 있게끔 이렇게 마련하겠다라고 정책을 세웠거든요. 트럼프가. 아직 그 진행 중이고 그렇지만, 근데 저는 이거 망할 가능성이 되게 높다고 생각해요. 자, 왜 그런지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제가 말씀드렸듯이 스테이블 코인이었을 때 일 달러가 일 유에스티라고 그 제가 설명했지 않습니까? 일 유에스티? 근데 사실 이 스테이블 코인을 관리하는 회사가 정부가 아니에요. 정부가 아니고 테더 아니면 서클이라는 회사인데, 그래서 테더가 유에스티를 만들고 그리고 서클은 유에스디씨를 이렇게 만-, 만들거든요. 이거는 뭐 중요하지 않으니까 넘어가겠습니다. 근데 한 가지 여기서 핵심은 뭐냐면요. 유에스티가 이론적으로 안전한 이유는 뭐냐면 달러로 바꿀 수 있기 때문에 이제 유에스티가 안전적이라고 볼 수 있는데, 근데 사실 유에스티가 뭘로 만들어져 있냐면요. 미국 국채로 만들어져 있습니다. 미국 국채. 한마디로 돈을 내가 갚아주겠다 이런 약속종인데 현금이 많이 없다는 뜻입니다. 현금 말고 미국 국채로 많이 있기 때문에 불안한 겁니다. 왜 불안하냐면요. 예를 들어서 나는 빨리 내 종이 지폐로 바꾸고 싶은데 나만 그런 게 아니고 백만 명이 바꾸고 싶고 천만 명이 바꾸고 싶고 하면 한꺼번에 바꿔달라고 하잖아요. 근데 현금이 없어. 대부분 미국 국채야. 그럼 어떻게 돼? 내가 원하는 종이 돈을 못 받는 거죠. 그래서 저는 이 시스템이 과연 잘 될까? 전 잘 모르겠어요. 솔직히. 이거는 한 번은 어려움이 있을 것 같아요. 그 제이피모건에서는 이제 십육만 오천 달러, 지금은 십만 달러인가? 그 정도 되는데 이제 이만큼 더 올라간다고 얘기를 하는데, 저는 말씀드렸듯이 비트코인이 계속 올라갈 거라고는 믿어요. 하지만 그거를 내가 실제 돈으로 어떻게 쓰지? 그게 좀 의문이 들고, 비트코인은 금보다 가격이 훨씬 더 심하게 올라갔다 내려갔다 한다. 이렇게 되죠. 그 비트코인이. 저는 개인적으로 비트코인에 투자하지 않습니다. 개인적으로. 그리고 여기서는 기사에서는 신흥국 시장, 뭐 예를 들어서 뭐 베트남 투자하기도 괜찮다고 했는데 저도 이거 반대입니다. 계속 반대만 하는데 이거 일리가 있습니다. 이 기사에서는 달러가 약하면 다른 나라의 돈이 가치가 올라가고, 그러면 여기서는 베트남 돈이 올라간다는 뜻인데, 아니 근데 대부분의 신흥국가들은 달러를 더 많이 가지고 있거든요. 근데 달러 가치가 내려가면 당연히 그 나라 경제도 같이 내려가지 않을까? 모르, 모르겠습니다. 제가 뭐 전문가가 아니니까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는데 저는 최대한 내용을 상식적으로 생각을 하려고 하기 때문에 아무튼 그렇습니다. 그러면 진짜로 달러가 망할 수도 있을까라고 했는데, 근데 그럴 가능성은 거의 없다고 합니다. 이거는 일리가 있어요. 이거는 한번 보시죠. 유로는 유럽 경제가 너무 느리고, 중국은 중국 정부가 마음대로 값을 바꾸고, 엔화는 중앙은행이 독립적으로 움직이지 못해 라고 그 기사에 얘기했습니다. 그거는 일리가 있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이제 숫자로 안 나오는데 제가 그래프를 보면요. 전 세계에서 돌아가는 돈이 대부분 달러입니다. 중국 위안화는 사실 이만큼밖에 안 돼 있어요. 나머지는 뭐 말할 것도 없고요. 그래서 여전히 달러가 전 세계에서 제일 많이 돌아다니니까 제가 봤을 때 달러가 진짜로 망한다? 제가 봤을 때는 좀 어려울 것 같아요. 예, 솔직히 말해서.
그리고 미국은 달러 패권을 이제 유지를 하려고, 기축통화를 유지하려고 제가 별짓을 다 할 겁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쉽게 달러가 망할 거라는 거는 제가 봤을 때 좀 어려울 것 같습니다. 아무튼 아 이렇게 해서 제 그 다섯 개 파트가 마무리되었습니다. 여러분 혹시 재밌으셨나요? 재밌으셨다면 제가 또 이런 내용을 또 다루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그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